철도도사, 그는 왜 십칠 년 공직자 생활을 하다 하다 철도도사 분장까지 하게 되었는가? 초아, 그녀는 왜 사 년 공직자 생활을 하다 하다 천녀 분장까지 하게 되었는가? 그들이 하고 싶은 진심을 들어본다.
아, 벌써 마지막 시간이 되었네요.
네, 그러게요. 팀장님, 이젠 팀장님보다 도사님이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쪽으로 쭉 나가야 되나요? 어떻게?
아유, 그거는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마지막 편으로 수인선을 다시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 수인선 개통은 굉장히 남다른 의미가 있어요. 이 원래 수인선은 지금처럼 지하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원래 예전에 다니던 수인선 선로를 이용해서 그대로 위로 지상 고가 형태로 쭉 가는 형태였어요. 근데 이게 지하로 들어간 데는 두 가지 결정적인 역할을 했거든요. 첫 번째, 시민들이 지하로 갈 수 있도록 정부하고 이 수원시에 지속적으로 건의를 하고 그만큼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서수원의 발전을 위해서 수인선은 반드시 지하로 가야 된다. 이렇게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해주셨어요. 또 그 의견을 수원시도 잘 받아서 수인선 지하화에 들어가는 사업비를 이 지상으로 갈 때하고 지하로 갈 때 이 사업비 차이가 나잖아요. 분명히. 왜 땅을 파야 되니까. 지상으로 가던 전철을 지하로 내리는 데 들어가는 추가 사업비 천칠백삼십구억 원을 수원시가 전액 모두 부담하겠다라는 결단을 했던 거죠. 이 두 가지의 어떤 역할이 바로 수인선이 지하로 결정되게 된 큰 배경이 되었고, 이 시민들의 역할, 이 역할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는 마음과 또 수원시가 이 부족한 지방 재정에도 불구하고 천칠백삼십구억 원이라는 예산을 이 수인선에 쏟아붓게 한 이 결단, 이 두 가지가 서로 맞물린 거잖아요. 그래서 시민 여러분께 감사하는 마음, 또 수원시의 결단을 또 시민 여러분께 한번 또 칭찬해 달라, 뭐 얘기하고 싶은 뭐 이런 마음, 이런 마음 때문에 굳이 한 시간을 따로 빼서 이번 시간에 수인선 지하화 얘기를 한 번 더 하게 된 겁니다.
지상 공간에 여유 공간이 굉장히 많던데 그럼 그 상부 공간은 어떻게 조성되는 건가요?
수인선이 지상에 계획되어 있던 것이 지하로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상부 공간은 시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바로 재탄생할 수 있게 된 거죠. 수인선 전체 구간 상부 공간이 모두 공원화가 될 거예요, 앞으로. 이 수인선 같은 경우에는 역세권에다가 상부 공간이 공원화됨으로써 숲세권까지 이런 효과를 바로 지하화가 바로 이뤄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번에 개통했으니까 바로 상부공간 공사가 들어갈 거예요. 내년쯤 되면 내년에는 상부공간 약 삼 킬로미터 구간이 모두 공원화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뭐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이제 공원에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 서수원 지역을 즐길 수 있는 어떤 기반이 마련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
저도 서수원으로 이사를 한번 가보는 걸 생각해봐도 괜찮겠어요. <laughs> 그렇다면 수인선이 개통되면 인천까지 얼마나 빨리 갈 수 있을까요?
초아님 혹시 그 수인선, 옛날 수인선 협궤열차 타보셨어요?
아니, 도사님, 제가 나이가 몇 살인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마지막 열차를 운영했는데 이 수인선 협궤열차라고 지금 표현을 했잖아요. 이 협궤라는 말을 잠깐 설명을 해볼게요. 협궤는 이 철길이 두 가닥이잖아요. 그죠? 이 철길 두 가닥, 이 궤도하고 궤도 사이의 간격을 궤간이라고 해요. 우리가 지금 싸고 사용하고 있는 모든 철도는 표준궤를 써요. 표준궤의 궤도 간격의 넓이는 일, 사, 삼, 오. 몇 밀리미터?
천사백삼십오. <laughs>
네, 네, 천사백삼십오 밀리미터 궤간이 표준 궤도예요. 이 궤도보다 짧으면 협궤, 길면?
관계.
네, 수인선은 이 표준 궤도보다 작은 그런 궤도를 쓰기 때문에 협궤 열차라고 불렀던 거고요. 그 당시 예전에 그 수인선 열차 영상을 보면은 열차가 또 굉장히 작아요. 협궤니까. 이 작다 보니까 또 수인선 궤도가 관리를 아주 잘하진 않았어요, 옛날에. 그러니까 열차가 가면서 이렇게 뒤뚱뒤뚱 하면서 갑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어, 좀 위태로워 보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굉장히 정겨운 뭐 그런 거였죠. 인천까지 얼마나 빨리 가느냐를 물어본 거죠. 네. 이게 원래 지금 만약에 수인선이 개통하지 않았다면 수원역에서 인천역을 가려면은 구로, 구로에서 갈아타고 가야 돼요. 그죠? 근데 이렇게 되면 약 한 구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근데 지금, 어, 개통이 된 상황에서 수원역에서 인천역까지 전체 갈 수 있어요.
진짜 빨라진 것 같네요.
아, 수인선에 대해서는 정말 시민 여러분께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정말 컸어요. 첫 번째는 시민 여러분들의 역할이 컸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수원시의 결단, 지하화를 하기 위한 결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시민 여러분께 칭찬받고 싶어요. 그 지루한 설명회보다는 최대한 시민들께 좀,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분장도 좀 하고 이렇게 스튜디오에 나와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뭐 손짓 발짓 해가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좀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 아래쪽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난 십 년간 철도에 정진해온 철도도사였습니다.
저는 초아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부서에서 이런 영상을 제작한 동기는 시민 여러분들에게 철도나 전철, 트램에 대해서 알기 쉽게 영상을 제작한 겁니다. 시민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 수원이 원래 살기 좋은 도시 수원이잖아요. 이거를 하면서 앞으로 더 수원이 살기 좋은 도시가 되겠구나라는 감사함이 생겼고, 어, 무엇보다 오늘 도사님하고 선녀님하고 이해가 쉽게 될 수 있도록 설명을 잘 해주셔갖고 정말 아, 조금 더 철도 사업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더 관심도 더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어, 우리 수원시 화이팅!
철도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말씀해 주셔서 진짜 인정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어, 노력을 많이 해주시면 시민의 입장으로 더 한 번 더 인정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했습니다.
엔지니어요? 네. <laughs> 예.
예타가 통과됐다 이런 말이 있던데 그게 도대체 뭔가요?
아, 이렇게 바로 훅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아, 어, 너무 빨리 갔나?
<laughs> 아니, 과장님, 아니, 여기 어떻게.
저 과장이 아닌데요?
아니.
<laughs>
<laughs>